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 안녕하세요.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과일은 먹고 과일 껍데기만 지금 들고 왔어.
음. 집에 있는 거 다 들고 오네, 요즘은 아주.
이게 여러분들 그 샤인머스캣 사면 포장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여기 한쪽은 이게 투명으로 돼 있고 한쪽은 이렇게 종이로 돼 있어.
비닐처럼.
그러니까 이런 봉투에 안에 들어가 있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그 빵, 식빵 그걸 묶어, 뭐지?
네네네. 음.
식빵 케이블을 묶어 있고 여기 하나 더 쓰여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건 아시죠? 이거는 그때 비닐로 버리라고 하셔가지고 예, 비닐로 버리면 되는 거고, 샤인머스캣 먹고 나면 요게 올 때 항상 제 갈등을 하거든요.
네네. 이거를 잘라서 비닐로 버려야 되나, 종이로 버려야 되나.
비닐일까 종이일까. 그래서 이제 이게 뜯어봤어. 이건 내가 뜯어서 분리하려고 버리려다가, 아, 오늘 촬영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하자.
음.
확인을 하고 버리자.
음.
이쪽은 비닐이고 이쪽은 종이에요. 아무리 봐도. 그죠?
네네.
누가 봐도.
네.
근데 이게 이 종이가 얇게 코팅이 돼 있단 말이지.
맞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할 때 뭐라 그러면 종이가 한쪽만 코팅돼 있는 거는 해리가 되니까 괜찮다, 버려도 된다라고 돼 있어서 한 번 더 확인하려고 이제 왔는데, 저는 사실 어떻게 버렸냐, 예전에 이게 여기에 비닐이라고, 요게 비닐이라고 써 있거든요.
괜찮다. 음.
나는 이제 요거를 가지고 비닐을 일단 버리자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개를 홀라당 비닐로 버렸어.
네.
예. 근데 기왕이면 얘를 이렇게 분리하면 얘가 찢기잖아요. 이렇게 찢긴단 말이지. 그럼 얘는 비닐로 버리고 얘는 종이로 버리면 될까? 라는 게 궁금해서. 자, 우리 전문가께서 어떤 결론을 내려주실지 두구두구두구.
사실은 제가 플라스틱은 전문가인데 종이 전문가는 아닌데.
아유, 또 이렇게 빠져나간다.
<laughs> 좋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그 포도 싸는 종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우리 까만 포도 싸는 거. 걔는 그냥 종이잖아요.
그때, 아니야, 걔도 이런 종일걸?
아니야, 걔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종이었어.
그냥 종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손을 만져봐도 이제 그 코팅이 돼 있다는 게 느껴지죠.
네, 비닐. 예.
그죠?
근데 단면 코팅인가?
그리고 이 종이에다가 이렇게 플라스틱을 겹치는 게 있고, 종이 성분에 플라스틱 같이 혼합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종이를 만들기도 하죠.
아,
그죠?
그거는 종이도 아니고 플라스틱도 아닌데?
네. 그게 그러니까 얻어지. 그래서 얻어죠.
그럼 얘도 그래서 어더라고 돼 있는 거야?
네. 네네네. 얻어예요. 네. 그러니까 뭐 저도 정확히는 몰라요. 왜냐하면 그 제가 눈으로 봐가지고 이게 그렇게 만들어졌다 라고 알 정도의 전문가는 아니거든. 근데 그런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 굳이 이거를 이렇게 했다 해서 이렇게 했다고 해서 비닐을 재활용하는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 그래요?
네. 비닐을 재활용하는데 문제가 되진 않아.
왜? 아, 왜?
음료를 만들든 열분해 용으로 사용을 하든.
아, 열분해하면 종이는 타버릴 거니까 얘는 녹고.
네. 종이는 제로 나오겠죠. 종이 성분이 있다 그러면. 그래서 큰 문제는 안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이거를 또 종이로 넣으면 또 종이가 문제냐? 꼭 또 그렇지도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본인의 선택인 것 같아. 이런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러면 자, 이거는 비닐로 버리든 종이로 버리든 이거 자체가 되게 워낙 복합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건 비닐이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비닐 other라고 돼 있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비닐로 버려도 크게, 예, 소비자 입장에서 편하겠다.
비닐로 버리는 게 훨씬 더 편한 선택인 것 같아. 네.
그러면 제가 기존에 버리던 대로 얘가 여기 있는 마크대로 제가 버리자고 늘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럼 얘는 비닐로 버리는 걸로 이렇게 다 저희가 비닐로 한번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잘하려고 그러면 우리 이것도 떼잖아요. 여기.
네네네네.
요거 라벨.
이거 잘 안 떼지던데?
얘도 그 종이 성분에 비닐 코팅돼 있잖아요. 그쵸?
네네.
우리 예전에 한참 이거 많이 띄었어.
네. 맞아, 맞아.
분리배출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고.
나는 이제 안 떼어도 된다 해서 안 떼어.
<laughs> 그죠?
<laughs>
요거 안 띄었다고, 요거 안 띄었다고. 그 재활용하는 사람들이 뭐라 하는 사람들 없거든. 왜냐면 주로 플라스틱 성분이란 말이에요, 얘도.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면은
네. 네네네. 우리 소비자 기준에서 얘 비닐로 버리고 이것도 지금 보시면 다 코팅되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 그냥 다 비닐로, 이렇게 다 비닐로 버리는 걸로, 오늘 비닐로 버리는 걸로 하시죠. 예, 샤인머스캣 포장재는 우리가 어디다 버린다? 예, 비닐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발음도 안 돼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